내가 사랑을 주고 최대한 아이를 공감하고 이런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나를 알고 내가 쓰고 있는 색안경, 내가 끼고 있는 이 필터가 얼마짜리 어떤 색깔의 필터인지, 그래서 얼마나 아이의 마음에 내 마음이 투영되어서 이입이 되는지를 늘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육아빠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지난 두 번의 영상에서 감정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들을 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공감을 해주시고 또 육아에서 감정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고 계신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감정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참 많으니까 하나하나 풀어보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한 구독자분의 질문을 보면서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이거 먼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지난번 영상 아이의 자존감을 올려주는 대화법 영상의 댓글인데요. 그럼 요즘 조선미 교수님이나 하정훈 박사님 같이 부모의 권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이의 마음 읽기를 과하게 해주지 말라는 육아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요즘 아이들은 부모가 감정을 읽어주는 게 당연시 되다 보니 자기 감정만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이기적이게 된다라는 우려도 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요. 이런 굉장히 중요한, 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비슷한 의문을 가지고 계신 게 요즘에 아이를 키우는 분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아, 이 얘기를 먼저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댓글에도 또 어떤 분이 본인의 생각을 잘 표현해 주셨는데요. 제가 그분들 얘기를 받아들일 때는 감정과 권위를 분리해서 생각하라고 받아들였어요. 아이마다 사람마다 감정의 깊이가 다 다르니까요. 감정을 읽어주어서 이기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감정은 알아주고 행동은 교정하고. 이분도 감정과 행동 생각을 구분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감정의 수용을 받아본 경험이 오히려 남의 감정도 헤아릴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하는 듯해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랍니다. 네, 이 대댓글을 달아주신 분의 댓글에 굉장히 공감하고 동의하고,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건데 육아서도 그렇고 오히려 너무 많은 정보 속에 있다 보니까 어떤 게 진짜 중요한지를 잘 캐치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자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육아의 대원칙입니다. 말이 좀 거창하지만 실제로 대원칙이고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육아 전문가들이 육아의 대원칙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저도 10여 년 전부터 말을 했고, 많은 육아 전문가들이 이 말을 하지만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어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어떤 것을 더 중요시하다 보니까 정말 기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바탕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잊어버리게 되거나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육아의 대원칙이 뭘까요? 결론부터 짧게 말씀드리면은 마음은 수용하고 행동은 조절하라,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대댓글 달아주신 분도 감정은 알아주고 행정은 교정하고 라는 표현을 그런 뉘앙스에서 하신 것 같은데요. 이게 말은 쉽고 당연한 것 같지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선은 이렇게 구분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구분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이를 키울 때 흔히 아이의 행동 자체에만 집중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의 마음은 바로 보이지가 않거든요. 행동은 바로 보이고요. 나만 보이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다 봐요. 아이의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선생님도 보고요. 또 조부모님도 보고요. 동네 친구 엄마들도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에 굉장히 많이 예민해집니다. 근데 아이뿐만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행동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잠깐은 반짝하는 느낌을 받지만 궁극적으로는 오히려 행동이 더 엇나가게 되거나, 또는 행동 자체는 엇나가지 않는 느낌을 받지만 결국에는 마음이 굉장히 억압되거나 이런 부작용이 나중에 나타나는 경우들을 저는 직업적으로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신과 의사, 심리를 전문으로 업을 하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 상황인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행동에만 집중해서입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지난 두 번의 영상에서 감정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의문이 들어요. 특히나 요즘의 시국에 원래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죠. 서이초 사건을 시작으로 교사의 인권 문제가 거론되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또 거론되는 게 너무 아이들이 자기중심적이다, 엄마가 아이를 그렇게 키웠다, 그런 포털 뉴스의 댓글을 보면은 정말 아이를 키우는 사람으로서 듣기 싫은 말, 맘충이라는 말도 막 하고, 가정교육이 안 됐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 가정교육 얘기는 전통적으로도 항상 있었던 일이죠. 아이가 뭔가 행동적인 문제를 일으키면 그거는 가정에서 교육을 잘못해서다. 속담으로도 3살 버릇 여든 간다 이런 속담이 있고요. 그래서 뭔가 집에서 통제와 조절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라는 식으로 분위기가 많이 가죠. 그 이후로 엉뚱하게도 특정 육아 전문가가 너무 아이의 감정을 헤아리는 거, 감정 코칭, 수용, 이해 이런 측면만 강조하고 행동을 통제하는 것은 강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엉뚱하게 불똥이 튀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분위기가 요즘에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루아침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도 수십 년의 이런 트렌드를 보면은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육아에 대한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의 본능이 있거든요. 사람은 일생 동안의 과업처럼 늘 추구해야 되는 두 가지 상반된 갈등이 있어요. 한쪽은 바로 자율성, 자유, 독립적인 영역. 다른 한쪽은 개인이 아닌 다른 사람과의 관계, 유대감, 친밀감 이런 쪽이고요. 이쪽은 이제 사회성이고 사회인으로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규율, 약속, 어떻게 보면 행동의 조절, 통제 쪽인 거죠. 그리고 이쪽은 그것과는 상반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최대한 하는, 이게 서로 상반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둘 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균형이 중요하고 계속 이 균형을 인생의 어떤 시기별로 맞춰가는 게 사람의 평생 과업이에요. 이게 어느 한쪽으로 쏠릴 때 문제가 일어납니다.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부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육아의 대원칙 아까 말씀드렸죠. 마음은 수용하고 행동은 통제하고, 이게 두 가지를 다 균형을 맞추는 부분에 대한 중요성을 육아의 대원칙으로 예전부터 많은 전문가들이 언급했던 거고요. 하지만 말이 쉽지 항상 밸런스가 어렵잖아요. 뭐 일과 양육의 균형을 맞추는 게 어려운 것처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상반된 거기 때문에 균형이 어렵죠. 하지만 어렵다고 해서 그냥 시기에 따라서 한쪽으로 분위기에 휩쓸리고 이걸 강조하고 또 그러면 반대쪽이 또 문제가 돼서 휩쓸리고 이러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행동의 조절은 생각보다 쉬워요. 그거 자체만은. 어쨌든 그게 통하든 안 통하든 하면 되잖아요. 하지 말라고 말하면 되고 제한을 두면 되고 허락을 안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거는 또 정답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마다 가진 가치관, 어떤 가정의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어쨌든 기준을 정해서 하면 돼요. 그런 일관성이 중요한 측면이 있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게 이 마음을 수용한다는 측면입니다. 정말 우리가 제일 간과하기 쉬운 거는 아이의 마음 읽기를 객관적인 시각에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색안경을 끼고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가진 성향, 내가 자라면서 경험한 수많은 것들, 여러 가지들이 다 믹스되어서 우리 아이를 바라볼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가 사랑을 주고 최대한 뭐 아이를 공감하고 이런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나를 알고 내가 쓰고 있는 색안경, 내가 끼고 있는 이 필터가 얼마짜리 어떤 색깔의 필터인지, 그래서 얼마나 아이의 마음에 내 마음이 투영되어서 이입이 되는지를 늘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 상태에서 아이를 바라볼 때 아이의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 있고요. 그렇게 수용을 하는 게 공감이죠. 하지만 정말 많은 경우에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부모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동일시를 나도 모르게 하게 되고요. 아이가 어렸을 때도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더 해요. 왜냐하면은 점점 자라면서 내가 어릴 적 그 나이 때의 아이의 입장에서 이 세상을 바라봤던 것, 부모님과의 관계, 또 교우 관계, 학교 생활, 유치원 생활들이 자꾸 오버랩 되면서 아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 표정을 짓고 있고 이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속에 이런 감정이 있을 거야 라고 내가 먼저 넘겨짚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색안경을 끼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한 채 다가가서 열심히 나의 기준으로 유도신문을 해요. 이런 거냐, 이런 거냐, 그렇지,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이들은 어리면 어릴수록 자기의 감정을 우선은 느껴지긴 하는데 인식이 잘 안 되고요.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옆에서 그 감정을 짚어줄 때, 아, 이게 이건보다 하고 이렇게 배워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부모가 거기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한 거죠. 아, 내가 지금 뭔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인데 엄마가 지금 이런 감정이지? 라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 라는 식으로. 그래서 부모의 감정이 아이의 감정으로 소위 전염이 되죠. 이게 진짜 아이의 감정일까요? 그리고 이거를 내가 공감해 준다고 해서 정말 아이는 그거를 공감받는 느낌을 받을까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수용한다는 거는 우선은 나 자신을 0점 조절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어려운 점은 부모는 불안해요. 내가 혹시라도 아이의 마음을 이렇게 수용해주고 이해해주고 인정해줬다가는 아이가 소위 행동을 자기 맘대로 할까봐, 이기적이 될까봐, 자기 중심적이 되고 사회생활하기 힘들까봐 불안함이 막 올라옵니다. 그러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자체가 이미 감정과 행동을 구분해서 양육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자꾸 통으로 인식이 돼서 내가 이 마음 받아줬다가는 이게 통으로 이런 행동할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에 대한 미움을 수용해줬다가는 친구를 다 미워하고 마음대로 미워하고 그래서 그게 친구와의 갈등이 돼서 멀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드는 거예요. 조금 커서 학업을 하거나 숙제를 할 때도 하기 싫은 그 마음을 내가 받아줬다가는 아이가 그렇게 계속 공부 안 하고 숙제 안 하고 결국에는 학교에 적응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꿈을 못 이룰까 봐 불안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이 마음속으로 쑥 들어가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감정을 수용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수위를 수용해야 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100% 쑥 들어가도 돼요. 근데 우리는 이 감정을 쑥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감정을 윤리적인 잣대, 어떤 교육적인 잣대, 사회적인 잣대, 부모의 잣대로 자꾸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그게 행동으로 이어질까 봐. 하지만 참 신기하게도 감정이 정말 제대로 0점 조절된 상태의 부모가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수용해주는 경험을 꾸준히 하게 되면은요, 자기 자체가 이미 아이가 자라면서 자기 감정을 스스로 제대로 인식하게 돼요. 그러는 것만으로도 순간순간에 여러 가지 갈등들, 감정적인 어려움들을 스스로 또 해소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문제시 여기는 그런 행동적인 문제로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오히려 많아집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아이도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친구와의 다툼을 예를 들면 친구가 미운 마음, 그래서 내 주장을 하고 싶은 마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 혼자 되고 친구랑 적을 두고 불편하게 지내고 싶진 않고 교우관계를 하고 싶은 친밀감의 욕구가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에 귀찮고 숙제하기 싫고 그래서 안 하는 걸 내가 선택하면서 내 주장을 하고 싶은 마음. 하지만 아이들도 내가 다 가르치지 않아도 보고 듣고 한 게 굉장히 많아요. 학교에서, 또 친구들 사이에서, 책에서, 또 요즘에는 유튜브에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고 또 내가 알지는 못하는 사이에 아이의 마음속에서 동기나 바램, 꿈 같은 게 또 생기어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지금 귀찮고 하기 싫은 마음도 있고 하지만 나는 이거를 좀 하고 싶고 잘하고 싶고 그래서 좀 잘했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죠. 이 두 가지가 항상 있고 이게 서로 싸우고 있는 게 아이의 마음속에 있는데 이것만을 내가 선입견을 가지고 자꾸 겉에 있는 행동만 가지고 보고 보이지 않는 이 마음을 헤아려 주지 않고 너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이쪽에 대한 것만 내가 감정이입을 하고 판단해서 겉에 있는 행동만을 지적하는 식으로 되면은 결국에는 이쪽에 있는 마음까지도 같이 없어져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감정을 수용해 주는 것은 단지 어떤 문제 행동을 방지하는 측면만 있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아이가 삶의 주도권을 가지는 것 자체, 그런 자기주도성, 이게 삶의 동기가 되고 삶의 낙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꿈이 되는 거죠. 마음을 수용한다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고 지지해주고 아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뭔가 안정적으로 해주고 사회로 나아갈 수 있게 사람들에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역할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삶의 동기를 불러일으켜서 자기가 주도적인 삶을 살게끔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감정 수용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아이의 감정을 어떻게 하면 내가 헤아릴 수 있을까? 0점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된 나 자신의 감정을 정말 잘 이해하고 수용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 육아빠 유튜브에서 계속 부모의 관점에서의 부모 심리, 부모의 감정을 다루고 있는 거죠.
오늘은 가장 중요한 육아의 대원칙, 마음은 수용하고 행동은 통제하라라는 그 구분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점이나 또 첨언하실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참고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